안녕하세요, 마이클신입니다. 한 주도 아니었습니까? 어, <laughs> 요새 어, 주시장 상황이 아, 굉장히 좀 다이나믹하게 움직이는 것 같아요. 어, 음, 약간 뭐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부분들 뿐만 아니라 어, 지금 이제 정부에서 어떤 그린 뉴딜 정책 관련해서도 좀 이슈들이 올라오고, 또 이제 미국의 미국 증시가 또 어, 저번 주에 폭락했었죠. 거의 뭐 사, 오 퍼센트씩 뭐 삼, 사 퍼센트씩 계속 밀려서 어, 폭락하는 상황에서도 우리나라 증시는 어, 그 정도까지 밀리진 않았어요. 음, 그 이유를 이제 좀 보니까 개인들이, 어, 개인들이 음, 이 차로 뭐 이, 삼월 달 일 차 동학개미 운동 이후에 또 이 차로 좀 붐이 최근에 많이 일어나면서 그 개미들이 어, 종목들을 갖다가 하락한 종목들을 계속 매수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조, 어, 일조 원어치 가, 가까이 예, 기관과 외인이 던지는 걸 다 받아 먹었다 어, 라고 일단은 지금 그 자료 나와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미 증시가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증시는 어, 그나마 다행히 좀 버틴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음, 일단은 지금 제가 어, 마이크가 예, 되네요. 네. 갑자기 좀 접속 불량이 돼가지고 안 나오는 것 같아서. 음. 그래서 지금 상황은 약간 보면 뭐냐면 현재 미국 증시 상황이 그렇게 좀 녹록진 않아요. 어, 지금 니콜라 관련된 뭐 그 자료 공시나 이런 것들이 좀 굉장히 사기다라면서 파문도 일고 있고, 그 다음에 뭐 미국의 또 확진자 수라든가 사망자 수도 또 굉장히 또 많이 늘어난 상태고, 실업률 증가라, 증가라든가. 근데 우리나라 증시만 영향을 안 받는다는 것 자체가 약간 이거 모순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모든 뭐 선물 지수든 빅스 지수든 거의 하락 쪽으로 일단은 좀 베팅이 된 상태입니다. 현재로서는. 그 전부터도 계속 그런 상황이었는데 아직까지 이제 우리나라 증시에는 좀 크게 영향이 없지만 앞으로는 좀 그런 영향들을 좀 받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뭐 오늘 그 저번 주 추천 종목 좀 리뷰 잠깐 진행하면, 뭐 씨유메디칼 같은 경우에 추천드리고 월요일날 매수하셨으면은 네, 수요일날 네, 십 퍼센트 정도 네, 수익 축하드리고요. 뭐 한 십 퍼센트대 정도. 레이크머티리얼즈는 월요일날 매수하셨으면 바로 예, 뭐 이십 퍼센트는 그냥 가뿐히 드셨을 것 같아요.
음, 이십 퍼센트 일단 수익 드신 분 축하드리고, 말씀 것처럼 레이크 머티리얼즈는 이제 그 태양광 소재 관련 삼성하고 한화에, 어, 납품하고 있는 그래도 괜찮은 기업입니다. 또 전 세계 시장에서도 거의 일 위 기업이기도 하고 태양광 소재 관련해서는. 음, 그래서, 음, 일단 수익 매도 못하신 분들은 조금 더 보유해 가셔도 나쁘지 않을까라 좀 생각 들지만 일단은 수익 축하드리고, 그 다음에 추천드렸던 화일약품 같은 경우에는 월요일날 이제, 어, 월요일날 매수하셨으면은 만 사천칠백오십 원, 지금 종가가 만 삼천육백 원이시니까 마이너스 한 오, 육 퍼센트 정도 되실 것 같아요. 음, 오, 육 퍼센트 정도신데, 이것도 화일약품도 이슈가 있으니까 화일약품에 생산된 클로로킨 제품이, 어, 방사선을 조사했을 경우, 그 방사선을 쎄, 그 쐬어줬을 경우에 암세포에 현재 줄어든 효과가 있기 때문에 조만간 임상 실험 이제 진행 중이거든요. 어, 예정이에요. 아직 진행한 건 아니고. 그렇다 보니까 한번 또 약간의 시간차는 있어도 충분히 큰 상승 보여줄 수 있을 거라 예상되고, 어차피 화일약품에서도 클로로킨 제품이 나오다 보니까, 어, 코로나 백신 뭐 백 퍼센트 효과가 있다라는 내용이 없잖아요. 오늘 뭐 기사 보니까 중국의 어떤 제약회사에서 그 백신을 개발했는데 거의 뭐 몇만 명한테 접종했는데 아직까지 부작용 없고 효과 좋다라고 나오긴 했지만 좀 믿을 수가 없죠. 중국 내용들은, 중국에서 올라오는 그 정보는. 그래서 아직까지 나쁘진 않고, 엑세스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월요일날 매수하셨으면은 현재 마이너스 십 퍼센트대이실 거예요. 그죠? 거의. 예, 요거는, 어, 내일 추가 매수를 진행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엑세스바이오가 그 또 진단키트 관련해서 특허랑 이제, 음, 수출 계약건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동일하게 필로시스 헬스케어랑 동일한 패턴이었는데 필로시스 헬스케어는 굉장히 큰 상승이 나왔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얘네들은 이제 관리 종목이다 보니까 오히려 더 크게 작업을 한 것 같기도 해요. 어, 근데 이제 지금 엑세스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필로시스 헬스케어만큼, 어, 큰 상승 없이 일단 다시 바운드 타고 내려왔거든요. 음, 그런 거 보면은 다시 한번 좀 재상승 나오지 않을까. 어차피 코로나 확진자는, 어, 뭐 유럽에서는 조금 주춤해진다고는 하지만 아직까지 다른 북미라든가 남미, 동남아시아에서는 계속 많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어, 증가 추세는 줄어서 오늘 이 점 오에서 이 단계로 다시 하향, 어, 조정됐죠. 그래도 안심할 수 없기 때문에 엑세스바이오 마이너스 십 퍼센트 되신 분들은, 예, 보유량의 절반만큼 추가 매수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한 마이너스 뭐 육에서 칠 퍼센트 되겠죠? 계산해 볼까요?
자, 엑세스바이오 이제 월요일날 매수하셨으면은 삼만 사천육백오십 원이시고 삼만 사천육백오십 원이시잖아요. 근데 지금 음, 이만 구천팔백 원이니까 삼만 사천육백오십 원 곱하기 영 점 일 마이너스 삼만 사천육백오십 원인가요? 아, 정신이 없, 예, 삼만 사천육백오십 원 하면, 아, 십 퍼센트 마이너스 십 퍼센트 더 이하네요. 그죠? 예. 그러면 이만 구천팔백 원 기준으로 볼게요. 이만 구천팔백 원 곱하기 오십 플러스 삼만 사천육백오십 원 영영 나누기 백오십 하면 삼만 삼천삼십삼 원, 삼만 삼천삼십삼 원. 그러면 삼만 삼천삼십삼 원 곱하기 영 점 영육 마이너스 삼만 삼천삼십삼, 삼만 천 원. 한 마이너스 한 칠, 팔 퍼센트 되겠네요. 그죠? 예. 삼만 삼천삼십삼 원 영 점 영칠 마이너스 삼만 삼천 영, 음, 마이너스 한 팔 퍼센트 되겠다. <laughs> 삼 곱하기 영 점 영팔 마이너스 삼만 삼천 삼십삼. 거의, 아, 그냥 보유량만큼 하세요. 예. 그냥 보유한 보유량만큼 추가 매수를 하세요. 그러면 이천, 이만 구천팔백 원 플러스 삼만 사천육백오십 원 나누기 이 하면 삼만 이천이백이십오 원. 요 정도 선이죠. 예, 그러면은 마이너스 한 오 퍼센트 정도 되실 거예요. 추가 매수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음, 그렇게 좀 대응하시면 되실 것 같고, 화해약품 일단 그냥 보유함, 보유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어? 뭐야? 아이고, 참. 음, 어디 있죠? 차트? 아, 아, 차트. 네, 나왔네요. 아, 그리고 저는, 아, 오늘 좀 차트 확인 설정. 음, 저는 그 지표를, 어, 초기화하고, 그 다음에 저는 이 이동평균선을 갖다가, 어, 보통 이렇게 잡아요. 이십일 선, 육십일 선, 백이십일 선, 이백일 선. 예. 저는 약간 좀 길게 좀 보기 위해서, 예, 이백일 선까지 좀 놓고, 어, 이걸 좀 지표 삼아서 좀 보고 있습니다. 음, 여러분들 뭐 보시는 방향이 있다면 그렇게 하셔도 되신데, 저는 좀 그렇게 보고 있는 상태다 보니까, 어, 이게 뭐 지표가 절대적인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예, 제가 보는 지표가, 어, 그래도 괜찮더라고요. <laughs> 네.
어, 그렇게 좀 대응하시면 되실 것 같고, 요번 주에는 음, 지금 뭐 어, 그때 추천드렸던 제이더블유, 뭐, 제이더블유 신약 같은, 그냥 말씀 잠깐 드렸던 종목, 제이더블유 신약 같은 경우에도 뭐 금요일 갑자기 미친듯이 또 상승 나왔었는데, 아, 그리고 이제 국도화학, 그때 샤크플러스님 이제 장기로 갖고 하시겠다 하시던 종목 나오고 있죠, 이제부터. 네. 굉장히 좀 많이 상승 나오고 있죠. 음, 얘네가 이제 삼성 에스디아이의 이제 일단은 그 이차전지 사업부인가 거기 좀 인수를 했고, 어, 이제부터 시작되는 것 같아요, 국도화학은. 그래서 뭐 댓글로는 제가 축하드리나 말씀드렸는데, 일단 국도화학 축하드리고, 어, 그 다음에 삼본전자 관련해서 이제 좀 여쭤보셨더라고요. 삼본전자가 예전에 필룩스랑도 약간 좀 엮이기도 했, 했고 장원테크랑도 좀 엮여 있는 걸로 알고, 지분관계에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게 종목이 너무 많다 보니까, 어, 제가 다 이제 그 기억을 못해요. 어, 장원테크랑도 좀 엮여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지분을 갖고 있는 건지, 어, 주주인지 모르겠지만 엮여 있어요. 그래서 지금 삼본전자에 대한 뭐 별다른 이슈는 없는데, 지금 차트 자리상을 봤을 때는 한번 단기 상승 크게 쳐줄 것 같아요. 어, 이런 차트 제가 좋아하는 차트죠. 어, 시간 차이는 좀 있어도 갈 때는 시원하게 한번 쭉쭉 쳐주는, 예, 그 전 뭐 매물대 그냥 다 뚫고 그냥 막 가주는, 예, 그런 차트이기 때문에 그 댓글로도 제가 어, 차트상으로는 좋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뭐 특별한 정보는 제가 받은 게 없거든요. 그래서 삼본전자는 차트상으로 좋다. 혹시 바운드 타도 뭐 천사백, 천삼백 원 후반대 정도까지 밀린다 하더라도, 예, 조금 더 횡보를 하고 갑자기 뭐 상한가 갈 수도 있지만 이 상태에서 바로 가질 수가 있기 때문에 나쁘진 않습니다. 삼본전자 같은 경우에. 그래서 뭐 지금 제이더블유 중외제약, 제이더블유 신약 이런 계열들이, 제이더블유 계열들이 이슈들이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이슈들이 계속 올라오고 있어서 어, 한 번쯤은 지금 자리도 너무 좋아서 한번 좀 크게 상승을 보여줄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워낙 지금 최근에 이제 그 바이오 계열 쪽으로 좀 추천드리고 하다 보니까 어, 지금 이제 그 한국은행에서 전자 디지털 화폐 관련해 가지고 이제 그 관련 회사들한테 어, 그 용역을 맡기려고 신청서를 받아서요. 어떤 회사에 용역을 맡길 건지. 그래서 최근에 이제 그런 관련 회사들이 좀 이슈가 이제 앞으로 또 생길 건데 약간만 좀 길게 보고요. 어, 단기성 종목보다는 어차피 기존에 이제 그 물리신 것들 있잖아요. 그죠? 화일약품이라든가 뭐 엑세스바이오라든가 어, 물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어, 일단은 요번 주는 한국전자금융, 음, 이라고 하는 이 회사를 어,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어, 지금 한국은행에서 디지털 화폐 관련해서 어, 용역 발주를 내기 위해서 신청서를 받았습니다. 그게 한 일 주 전인가 이 주 전인가 그랬거든요. 아직까지 뭐 큰 내용은 없기 때문에 어, 다시 한번 시장의 이슈가 돌면은 어, 이런 자리에서 또 그렇게 또 상한가가 잘 나오죠. 예, 자리에서 뭐 바운드 타도 뭐 오천육백 원 마이너스 한 칠, 팔 퍼센트 정도니까 충분히 버틸만 하죠. 예, 여기서 이슈 생기면, 시장에 이슈 생기면 바로 상승. 디지털 화폐 관련해서 아마 이제 지금 앞으로 시대는 그거죠. 어, 이제 대면 오프라인 상에서 어떤 그런 것보다는 온라인 상에서 모든 것이 좀 이루어지는 세상이 되지 않을까. 왜냐면 뭐 코로나가 올해 안에 종식되기는 글렀고요. 내년까지도 봐야 되다 보니까 그런 쪽에 좀 산업이 더 많이 뭐 언택트 관련 주다 보니까 그런 쪽의 산업들이 더 활성화되지 않을까. 그래서 뭐 나무기술이라든가 이제 그 금융권에 소-, 그 재택근무를 하기 위해서 뭐 네트워크라든가 소프트웨어 지원하는 나무기술이라든가 이런 종목들이 또 강세로 또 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한국전자금융, 예, 요 종목을 요번 주는 추천을 드리도록 할게요. 음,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에이프로젠 케이아이씨가 좀 상승 나왔을 때, 어, 좀 매도를 제가 저번 주 영상에서 그냥 들어가셔도 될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게 갑자기, 예, 떴죠. 합병 안 하겠다고. 어, 그래서 이거 보유하신 분 혹시 매도하셨나요? 예, 매도하셨는지 안 하셨는지 댓글 한번 남겨주세요. 그래도 좀 상승 나왔었으니까 매도는 좀 하셨겠죠, 그래도. 그죠? 예, 하셨을 것 같아요. 안 하셨으면은 조금 더 한참 <laughs> 갖고 와야 될 것 같기 때문에, 음, 일단은 얘네들 갑자기 정정 공시 되면서 불성실 공시법인 지정, 그러니까 정정 철회를 했기 때문에, 그 공시 철회를 했기 때문에, 예, 단 이유는 이제 회사 합병 결정에 대한 걸 갖다가 철회한다 라고. 왜냐면 지금 상황이 안 좋죠. 아무래도, 어, 경기 돌아가는 게 좀 상황이 안 좋다 보니까, 음, 회사 합병하는 것도 굉장히 무리수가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렇게 해서 요번 주는, 음, 한국전자금융, 아, 그리고 이제 코센 관련해서, 음, 일단 요번에 공시 떴죠. 팔십 퍼센트를 그거 했더라고요, 애들이. 예, 오 대 일 합병 무상감 그 감자였는데 팔십 퍼센트를 이제 날리고, 어, 주당 가격이 이제 오백 원부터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러면 천 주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팔백 주가 날라오고 이백 주. 좀 마이너스 폭 크게 좀 시작하는 것 같아요. 아, 참. 그래도 다행인 거는 얘네가 이제, 예, 백사십억 규모의 이제 또, 어, 양도했다.
라는 또, 그러니까 아예 진짜 양아치 회사는 아니기 때문에, 예, 어떻게든 한번 주가 끌어올리고 털고 나오더라도 아마 그러려고 하지 않을까. 구월 이십사일날 재개가 됩니다. 그래서 코센 그때 되면 제가, 어, 다시 한번 좀 영상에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요번 주는 한국전자금융이라고 하는 종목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어, 그리고 제가 조만간 제 얼굴을 오픈을 할 거예요. <laughs> 어, 제가 좀 새로운 컨텐츠를 좀 기획하고 있어가지고, 어, 제가 좀 차츰 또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어, 하면서, 어, 뭐 제 얼굴 궁금하신 분들은 없을 걸로 <laughs> 알고 있지만 또, 어, 몇몇 분들 궁금해하신 분들 계셔가지고, 음, 다른 컨텐츠 통해서 주식 이거는 매 주마다, 어, 진행하고 또 기회가 되면 평일에도, 어, 직접 매매하는 거 단타라든가 좀 중장기 관련해서도 계속, 어, 정보가 들어온 대로 좀 이렇게, 어, 도움 드릴 수 있게끔 방송을 한번 좀, 그것도 이제 지금 이제 기획을, 어, 좀 계획을 잡고 있고, 그다음에 그 외에 다른 컨텐츠 관련해서도 지금 현재 좀 계획을 잡고 있어서 조만간 한번 얼굴을 좀 뵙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 음. 기대는 안 하시겠지만 그래도 조금 기대해 주시고요. 어, 그리고 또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저녁 좋은, 아, 좋은 저녁 되시고요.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